반찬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와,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 마포에 왔습니다. 마포에 백반 잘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는 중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백반을 좋아하시나요? 김치찌개 백반? 된장찌개 백반? 생선구이 백반? 제육 백반? 저는 다 좋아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백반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닭도리탕 백반입니다. 흔한 듯해도 찾아보면 그렇게 많지가 않은 백반인데요. 닭도리탕 집이 많은 거지 닭도리탕 백반집이 많은 건 아니거든요. 지금 찾아가는 집은 닭도리탕 백반은 물론 그냥 백반만으로도 마포 직장인들 사이에서 맛집으로 소문난 집인데요. 진짜 맛있을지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Follow me. 에스컬레이터. 감사합니다. 4번 출구 어딨냐? 4번 출구. 마포역 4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우선은 직진. 여기서 좌측으로요. 우선 직진입니다. 차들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니까 조심해서 가셔야 합니다. 몇 살만 젊었어도 욕배틀 열렸을 겁니다. 진짜 위험하더라고요. 직진하시다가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진. 올해 초에 소개해드렸던 봉순네 집밥 절반만 맛있어도 좋을 텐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직진하시다가 바로 여기 왼쪽 보시면 입간판 있죠? 땅끝마을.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땅끝마을 한식 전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우 넓고 매우 매우 깔끔합니다. 위생에 민감하신 분들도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되게 넓습니다. 와, 되게 안락하다. 자, 오늘 저는 닭도리탕 정식을 먹을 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반찬이 감사합니다. 반찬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와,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이야, 고맙습니다. 와, 이렇게 닭도리탕 백반 한상입니다. 우선 이쁩니다. 반찬 때깔이 문래동 가평식당 이후로 제일 이쁩니다. 진짜 이쁩니다. 곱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때깔에는 여러가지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음식의 색은 물론 재료의 신선함, 반찬의 담음새까지 입으로 먹기 전 눈으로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말합니다. 이건 새우볶음인데요. 미치겠다. 이거는 브로콜리. 와, 계란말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표고버섯 볶음이에요. 청경채 무쳐주시는 집은 진짜 오랜만인데요.
처음인가? 그리고 이거는 콩나물 무침, 그리고 이거는 감자볶음. 아니요, 이건 깍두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새우볶음, 계란말이, 청경채 무침, 삶은 브로콜리, 표고버섯, 콩나물, 깍두기까지. 뭔가 느낌이 퀄이 다르지 않나요? 제가 굳이 오버 떨지 않아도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도 맛은 말씀드려야죠. 재료 상태는 완벽하게 신선했고요. 아삭아삭해야 할 건 아삭아삭하고 부드러워야 할 건 부드럽고, 거기다 모든 반찬들 간 또 갈맞고, 깍두기는 요 근래 먹은 깍두기 중 1등에다가 상상도 못했던 청경채 무침 후레쉬한 폭발하고 표고버섯 볶음 감칠맛 포텐 터지는데 와, <laughs> 밑반찬만으로도 밥 두 공기 각입니다. 이 반찬에다 생선구이 그리고 국까지가 백반이라고 하니까 닭도리탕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백반 드시러 가셔도 괜찮으실 듯 합니다. 닭볶음탕인데요. 하나, 둘, 셋, 넷. 와, 5개나 들어있어요. 이러면 11,000원이 절대 아깝지 않죠. 국물 한번 맛볼게요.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와, 봉순네 집밥보다 더 맛있는데요. 미안합니다, 봉순씨. 역시 세상은 드넓고 맛집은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 국물은 감자 녹말이 녹아 들어가서 걸쭉했는데요. 맛은 생각보다 깔끔했습니다. 매콤한 뒷맛이 일품이었고요. 정말 맛있는 닭도리탕 마지막 한 숟갈 먹을 때 맛이었습니다. 이 맛에 닭도리탕 백반 먹는 거죠. 닭도리탕은 마지막에 가서야 이 맛을 느낄 수 있지만 닭도리탕 백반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맛을 느낄 수 있거든요. 닭도리탕 백반 끓이고 또 끓여서 내는 집 가보면 국물이 뭔가 지저분하잖아요. 닭고기 살들 풀어 헤쳐져 있고 감자 으깨져 있고요. 근데 이 집은 깔끔 그 자체입니다. 맛도 비주얼도 완벽합니다. 마지막에 국물에 밥 비벼서 먹는데 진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비벼 먹으니까 미쳤다.
고기. 와우. 허벅지살 딱 봉이네요, 봉. <laughs> 아, 뜨거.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닭고기 역시 탓할 게 없습니다. 쫄깃하면서 부드럽고 적당히 잘 익혀져 있었는데요. 국물 제대로 배어 있어서 한입 베어 물면 감동이 감동이 세상 모든 감동이 그 한 입에 집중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여기다 소주 한잔 했어야 하는데 지금도 화가 납니다. 전업 유튜버가 될 수 없는 제 자신에게 말이죠. 진짜 국물 제대로 배어 있습니다. 마지막엔 누른밥이 나오는데요. 이건 맛없는 게 더 이상하지 않나요? 콩나물이랑 깍두기랑 같이 먹으면 게임 끝입니다. 올해 먹었던 백반 중 가장 완성도 높았던 백반이었습니다. 꼭 닭도리탕 아니더라도요. 구성, 맛, 비주얼까지 완벽했습니다. 서울 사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요. 공덕역 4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바로 뒤로 턴하셔야 돼요.
오늘 찾아가는 길이 되게 난이도가 있어서 잘 따라오셔야 돼요. 저 앞이 공덕시장이에요. 마포시장? 옛날엔 공덕시장이라고 그랬는데 잘 모르겠네요. 여기 소머리국밥 있잖아요. 여기서 좌측으로 가셔야 돼요. 유정유통 시동 4구역이라고 써있죠? 요 골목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좀 으시시합니다. 좀 으시시한데요. <laughs> 그러면 여기 여주식당 보이고요. 옥천 올갱이 보이고.